오늘은 수요 예배가 있어서 조금 일찍 왔으면 수목원 가는데, 그쵸? 저희가 그냥 오늘은 교회 근처에 있는 아파트에 와서 밥을 먹으려고 합니다.
괜찮아요. 오늘 여기도 좀, 네.
아침을 안 먹고 왔기 때문에 밥을 먼저 넣고 갈비탕을 조금 싸왔어요.
네. 아, 그렇구나.
네, 새벽 배송 삼이형 갈비탕입니다.
네. 아, 아, 그랬어요? 그래 시킬라 했는데.
요즘 최근에 먹었어요?
아니, 안 먹었어요. 그렇잖아요.
아, 어제 조금 약간 으슬으슬 하다고 해서 제가 새벽 한 12시쯤인가?
시킬라 그랬어요. 네, 맞아요. 밤에 다 됐나요? 응. 아, 시켰어요?
네, 밤 12시에 시켜가지고 은혜님 오면은 조금 먹게 하려고.
아, 아, 그랬어요? 아, 그랬구나. 아, 잘하네요.
네, 그래서 이렇게 팥까지 싸왔습니다.
네, 알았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도시락 싸는 거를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 근데 양은 많이 못 싸는데 <laughs> 딱 2인분에서 4인분까지는 가능합니다.
아, 안녕!
누구야?
안녕, 안녕, 안녕!
아, 안녕. <laughs> 어서와.
어떻게, 봤어, 우리?
어서와. 어서와.
어, 그랬구나.
같이 먹자.
아유, 같이 먹어.
이리 와. 같이 먹자.
밥 먹어. 같이.
우리
아니요, 저
아니야, 아니야.
도시락 싸 갖고 왔는데 먹었어?
우리도 많아.
아침
어,
아니요, 드세요.
먹었어?
아니, 저는 원래 아침
아니야.
어.
지금 아침에 별로 생각이 없어서 안
어. 아, 진짜?
어떻게 일찍 나왔어, 오늘?
먹어요.
어.
아? 원래 요 시간에 나와?
아니, 원래 나와요.
아, 그랬구나.
어.
오늘 조금 늦은 거지.
어, 아,
아,
아들이
맞아.
우리
꾸적거려가지고.
어.
피부관리샵 홍보 좀 해주세요. <laughs> 피부관리샵 어때요?
아, 네.
받아보니까.
아, 좋아요.
네네.
이렇게 왕관 쓰고선 이렇게 나올 수 있답니다.
네. 네. <laughs> 피부가 정말 많이 광택이 나고 좋아지셨어요.
네.
요즘 수영 때문에 잘 못 오셨는데 또 한 번 또 관리 받으셔야죠.
감사하죠. 네. 수영하고 산에 가고 하느냐고 조금, 네. 그래야 될 것 같아요.
그쵸? 모공 관리 받으니까 좋더라고요.
아,
먼저 저희는 어딜 가나 이렇게 구독자분들을 만납니다, 여러분.
네. 맞아요.
네.
좋죠, 뭐.
그래서 이렇게 갈비탕을 좀 싸왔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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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네요.
네.
아유, 먹어볼게요.
네, 맛있게 드십시오.
네, 또 주님 뜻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함께 하시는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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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시각은 9시 30분입니다. 얼른 먹고 제가 예배에 가야죠.
네.
여기 원장님도 전도 대상자거든요. 계속 수요일날 예배 가자고 가자고 하는데 자꾸 일이 생겨서 한 번은 오늘은 조금 데려가고 싶은데 일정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요.
네, 같이 가도 좋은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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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러네요.
어때요? 예.
음,
국물이 괜찮죠?
네, 깔끔해요.
예, 갈비탕을 이렇게 아침에 야외 와서 먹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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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주변에 나비도 날아다니고 하늘나라 공주님께서 이렇게 오늘 식사를 <laughs> 여기 와서 하고 계십니다.
오늘 하늘이 너무 멋져서 오면서 찬양했어요.
네. 아, 네.
천국은 마치. 음, 음,
반찬은 몇 가지 없지만 이렇게 계란말이, 브로콜리 다져서 대파랑 다져서 넣고요.
네, 맛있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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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다음에 이렇게 멸치, 견과류 다져서 이렇게 청양고추 좀 넣고 칼칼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네. 네.
이거는 비비고 총각김치 너무 맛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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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다른 데 거보다 맛있는 것 같아요.
맛있다.
예전엔 다 담아서 먹었는데 코로나 이후에는 김치를 잘 안 담습니다.
음, 음.
하늘나라 자녀 우리 은혜 공주님께서 또 왕관을 이렇게 쓰고 식사를 맛있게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네. 음, 계란말이 했군요.
네, 제가 이렇게 도시락 싸가지고 다니는 거를 참 좋아합니다.
음, 어, 음.
그래서 동네 엄마들하고도 이렇게 앉아서 밥을 잘 먹었습니다.
먹는 거를 참 좋아해요, 저는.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음, 음, 맛 너무 좋아요.
전 먹는 거 보는 게 참 재밌네요. 은혜님이 참 맛있게 먹어요.
음, 네.
오늘은 그래도 하늘이 맑음이네요.
네.
아, 너무 좋아요. 이렇게 하늘 보이는 데서 먹는 것도 괜찮죠?
네.
오늘은 조금 늦게 저희가 우리 은혜님 도착해서 물향기 수목원이나 고인돌 공원까지는 못 가고 이렇게 밥을 교회 근처 아파트에서 이렇게 밥을 먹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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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너무 좋은데요?
음, 그러니까, 은혜가 자꾸 사람들이 와가지고 말을 못 해가지고요.
갈비탕.
저번 주부터
네.
할 말이 있었는데요.
아, 그래요?
<laughs> 네.
뭐예요, 그게?
아니, 요거 둘 중에 하나 선택하세요.
어머. 이 봉투가 뭘까요? 의미가?
의미는 유튜버 하면서 사용하라는 후원금인데요.
유튜브 후원금이요?
네, 제가 그냥,
처음으로 저희가 후원금이 <laughs> 들어왔는데요. 항상 제가 뭔가를 조직을 하면은 은혜님이 꼭 후원금을 이렇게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네. 그래서,
우리 요리교실 엄마들하고 성경 읽기를 하든 뭐를 하든 항상 이렇게 후원금을 주십니다.
그래서, 뭐,
둘 중에 하나만 해야 되나요?
네, 장비를 사든지,
오, 유튜브 장비.
뭐, 재료를 사든지, 뭐, 엄마들하고 차를 마시든지, 뭐, 유튜브 하면서 전도하는 금액으로 얼마 안 됐지만 사용하시길 바래요.
네. 네네네. 네네. 그렇게 사용할까요? 와, 너무 감사하네요. 너무 감격스럽습니다.
그렇죠. 그래요?
여태 4년 동안 유튜브 하면서 장비 없이 이렇게 하는 유튜버는 <laughs> 저밖에 없을 거예요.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그래서
우후.
하나는 엄청 큰 금액이 들었고, 하나는 적은 금액이 들었어요.
와. 아, 그래요?
골라세요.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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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좀 만져보고 <laughs> 들어도 되나요? 근데 왠지 이게 더 큰 금액 같기도 하고, 얇지만 요게 더 큰 금액 같기도 하고.
네, 해보세요. 네.
여러분 어떤 거 선택할까요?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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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요거를 선택할지, 하나는 큰 금액, 하나는 적은 금액이라고 합니다. 어떤 걸 선택할까요? 아, 아, 어떤 거 할까요, 주님? 아, 큰 금액. 이건 좀 두툼한데요? 왠지 요즘은 10,000원짜리 안 쓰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요거
네. 그거요?
<laughs> 간을 봐야죠. 어떤 건가? 아, 어떤 걸지 모르겠네.
그래서요? 그러면 공개를 할까요?
뭐해? 네. 네.
항상 믿음이 조금 부족할 때는 주님 이 길을 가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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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길을 가야 되는데 어차피 주님과 함께 가는 길이잖아요. 근데 이것도 같은 금액을 넣어놓고 <laughs> 제가 한번
테스트. <laughs> 한번 깨달음을 나눴습니다.
주님도 우리에게 뭐 나눌 시간이 없어가지고 네, 네, 그랬답니다.
요즘 좀 바빠요, 수요일마다. 우리 원장님 뭐 한잔 하시는데, 뭐 한잔 하세요? <laughs> 뭐 한잔 하고 있어?
바카스?
박카스.
피곤하군요.
박카스 한잔 하고 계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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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희 또 박카스를 이렇게 또 디저트로 먹으라고 갖다 주셨습니다.
음.
이 박카스는 정이죠.
그러면은 저기죠.
사랑이고.
맞아요.
그쵸?
음,
저희 김옥순 엄마가 늘 박카스 거기에다가 맨날 넣어놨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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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서랍장에다가. 그쵸?
맞아요.
몇 박스씩.
그거 하나씩 먹고 뭐 공부하라고 했는데 박카스 먹는 재미로 <laughs> 그냥 그것만 먹고 <laughs>
갑자기 엄마 생각나네요. 그쵸? 공부 안 했죠. 박카스만 먹었죠. 아, 웃겨라.
잠이 안 와가지고 막 그랬던 것 같아요.
맛있게 드십시오.
네.
네, 저도 먹겠습니다.
과일 좀 드세요.
삐약 병아리 음메 음메 송아지 따당 따당 사냥꾼 뒤뚱뒤뚱 물오리 푸푸 개구리 개가재 부르르르르르르 물풀 <laughs> 하나 둘 셋 넷 소라 우하 <laughs> 잘했어요.
이렇게 큰 삐약 있어요? 저요, 저거
은혜님 어디 가세요?
아, 네, 수요 예배 왔어요.
아, 네네네. <laughs> 네. <laughs> 반갑습니다.